I've been waiting, waiting for your call
엄앵란 현미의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딴딴따다 딴딴따다.
Dancing high.
천천히 갈게.
I've been watching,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안녕하세요.
Oh, I'm high on love. Oh, you don't seem to remember.
음식이
음식이 예술이야, 예술.
참 먹음직하게 한다. 어?
예술품입니다.
돼지고기다야. 이거 맛있어. 응? 응.
오곡밥이네, 오곡밥. 이게 음식이 예술이야, 예술.
우리 남편들 살아있을 때
야, 김치도 좀 요렇게.
우리 남편들 살아있을 때 우리가 이렇게 해서 차려주면 얼마나 좋아했겠니? 아, 그거 보면 또 아유, 안 됐어. 우리가
맞아. 김치 맛있다. 이거 뭐 연어야? 김치 맛있다. 이거 뭐 연어야?
우리가 남편들 빼놓고 둘이서 이렇게 오붓하게 먹는 게 좀.
남편들 뭐 다 갔는데 뭐. 하늘나라로 갔잖아. 남편들 있으면 우리 이렇게 못 먹어. 남편 챙기느라고. 나나 여자나 남편 뒷바라지 열려였었잖아, 열려. 우리 바보같이 살았어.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 그거야, 그지? 야, 연어 맛있다. 먹어봐. 난 이 집 김치를 너무 맛있게 먹었네.
이게 김치야?
맛있지?
이게 김치야? 4년 동안 집에만 있었어. 다리가 다쳐서. 촬영하다가 넘어져가지고 이 왼쪽 무릎팍. 그래서 쩔뚝거리면서 나가면 좀 창피하잖아. 그래서 4년을 현미 씨하고 같이 같은 동네에서 살아. 그래도 내가 이 집을 안 갔어. 창피해서.
왜냐면 아무리 친해도 자존심이라는 게 있잖아. 걸음을 잘못 걸으니까 아까도 봤지만은 그 얼음판에 넘어진 그 쇼크가 너무 큰 거야.
나이는 나이야. 아무리 젊게 살아도 내가 가끔 그래. 아이고 아버지 하나님, 나이는 나이입니다. 왜? 내 생각으로는 젊은 생각하고 행동을 하지만 그게 안 될 때가 있잖아. 며칠 전에 집에서 현관에 걸려가지고 앞으로 벌어져가지고 지금 잔등이가 그렇게 아프잖아.
너무 급해서 그래.
응?
너무 급해서 그래, 나는.
내가 O형 중에도 급한 O형이야. 근데 내가 차분차분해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이것도 줄까?
아직 멀었어.
뭔지 모르지만. 아, 갈비탕이야. 아, 뜨거워, 조심해. 저 조심해, 조심해. 야, 요 김치 맛있다. 이 집 음식 참 맛있어.
근데 두 분이 선생님이 야야 이러시는데 두 분이 친구신 거예요?
응. 그럼.
내가 하나 오야.
한 살 거기서 거기지 뭐. 그렇다고 내가 언니 그럴 거야? 한명숙이도 나보다 2살 후에야. 그래도 예지했어. 처음에는 한명숙이한테 내가 나이를 속였어. 언니라 그래야 되거든. 2살 후에니까. 근데 하루는 나보고 현미야, 너 나이 속였지 그래. 그래서 너 언니라 그래야 되는데 예지했어. 그래서 미안해 그랬더니 할 수 없다 이제부터 트자 그래갖고 튼 거야.
그런 거 없어, 우리는. 떠날 때는 말없이부터 오래 사귀니까.
그게 우연이지. 영화 왜냐면 주연하는 주제가마다 내가 부르고 이봉조 작곡이고 그러니까 가까워질 수밖에 없지.
눈을 감고 걸어도 눈을 뜨고 걸어도.
저 부부 엄앵란 부부 옛날에 자기네들 어렸을 때 대단했어. 결혼식에 갔다가 못 들어갔다 그랬잖아. 한복 다 뜯기고. 그래서 했는데 팬들이 너무 많이 모여가지고 내가 들어가는데 날 갖다 그냥 못 들어가게 한복 다 찢겼잖아. 결혼식 못 봤어. 우리 결혼식 때 아유 사람이 그렇게 많이 모일 수가 없어. 신랑이 나하고 동갑내기거든. 신성일 씨가 나하고 동갑 37년생이야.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야 그 사람. 경아빠 참 똑똑한 사람이었어.
이렇게
어?
집에서 아픈 행동을 안 해. 병원에 가는 거야. 가서 이제 입원해. 그랬는데 저기 전라도에 그리 간대. 공기도 좋고. 그래서 방 하나 해줄게요. 여기 와서 있어. 이래. 그럴 때 내가 아, 때가 됐구나. 그래서 거기 가서 또 살아줬어.
어.
따끈따끈한 수건으로 발을 씻겨줬어. 어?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다음 그 옆에 발 왼발을 했으면 오른발을 씻겨줘야 되잖아. 싫대.
어.
자기도 양심이 있나 봐. 내 속을 그렇게 세게
그 예감이 있는가 봐. 이? 어.
이러더라고. 나는 뭐 산전수전 다 겪었어. 또 거기다가 국회의원 나갔지, 두 번. 국회의원 나가면은 돈 없잖아. 막중한 돈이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주는 대로 받아 먹었지. 그러니까 그게 폭로가 됐지. 그러니까 <laughs> 그 감옥에 갔어. 감옥에. 면회를 하고 나오는데 간수가 꽃을 하나를 이렇게 신성일 씨가요 주신 거예요. 그게 있잖니, 미안하다는 <laughs> 소리야. 우리 남편이 이 엄앵란이,
어, 간수가. 경아버지 얘기하니까 눈물이 나네. <laughs> 내가 눈물이 나. 어.
엄앵란이가 왔으니까 좀 보내주세요. 전해주세요. 내가 줬다고요. 하, 내가 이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오래 보지? 이랬는데 이렇게 장미를 이렇게 놓고 이거 한번 보고 저렇게 하고, 이거 한번 보고 저거 하고. 마냥 울어. 창피한지도 몰랐어 나는.
그래, 창피한 게 어딨어. 슬퍼 죽겠는데.
아, 막 울었어.
슬플 때가 창피한 게 어딨어.
막 울었어 내가.
그거 지금 갖고 있어?
갖고 있지.
얼마나 좋아, 그거라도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원체 영화계 대스타, 원체 가요계 대스타고 우리가 남편들을 모시고 살아가지고 속은 많이 썩었어. 여자들이 줄줄이 그냥 새벽서부터 찾아와가지고 이 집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우리는 이 여인이나 나는 예를 들어서 뭐 누구를 영화배우 누구누구냐 남편을 항상 최고로 우리가 위에 있기 때문에 남편 밑에라고 그랬지 남편 위에 서본 적이 없거든.
응.
그게 우리 두 여인의 공통점이야.
그렇지.
얘는 훌륭해. 나는 훌륭한 여인이라고 항상 엄앵란 씨 방송 나가면 얘기하는데 왜? 나서지 않고 참을성 많고 이해력 많고 이런 여자 없어. 드물어. 보통 엄앵란 정도 스타 돼봐 나설라 그러지. 항상 뒤에서 묵묵히 인정이 많고. 그건 내가 사랑하잖아. 같은 여자지만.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이봉조 선생님한테 내가 도망 나왔을 때 나를 제일 1호로 찾아온 여자가 엄앵란이라고. 도망 나왔을 때 아무것도 없잖아.
응.
그러면 이제 이 여인이 돈도 빌려주고 다 도와주고 그러기가 쉽지 않아.
그런데 나는 그 많은 연예인이 그렇게 많은데 다 싫어. 얘만 싫어.
응.
얘래. 아니 이 현 여사만.
아유, 아유, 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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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그리고 마음이 커. 양양거리면서 뭐 누구 미워하고 뭐 이런 게 없어. 살아. 그게 좋아. 나도 그래, 나도.
내가 생각해도 나 같은 여자가 드물어. 난 내가 생각해도 나를 칭찬을 해. 왜?
화끈해.
이해력이 많지. 베풀 줄 알지. 현미는 괜찮은 여자야.
<laughs> 그렇지.
더나무야 소나무야.
응.
나 뭐 내 입에 들어가면 현미 입에도 들어가고 내 발에 들어가면 신발도 같이 신고 잘 적에도 이불 같이 덮고 그리고 잘 살자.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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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우리 죽는 날까지 우리 딴 거 없이 건강해야 되니까.
그리고
우리 둘 다 할머니잖아.
그래.
건강하자. 파이팅! 파이팅! 아이고.